엄마는 저를 데리고 전파사하는 아저씨와 재혼했어요. 키가 크고 눈이 부리부리한 아저씨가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한없이 다정한 분이셨어요. 재혼하고 삼 년 뒤 두 분 사이에 딸 쌍둥이가 생겼는데 슬프게도 세상에 나오기 전에 멀리 가버렸네요. 엄마는 급속도로 몸과 마음의 상태가 안 좋아졌고 새아빠가 최선을 다했지만 엄마는 새아빠와 헤어짐을 선택했어요. 엄마와 새아빠 집에서 나온 이후 엄마는 병원 치료도 거부했고 저는 안중에도 없었네요. 저는 쓸쓸한 마음을 공부로 달랬고 운이 좋아 의대에 합격했지만 엄마는 돈이 없다고만 하셨어요. 저는 어렵게 용기를 내서 새아빠에게 찾아갔고 의대에 붙었다고 하니 크게 기뻐하셨어요. 그리고는 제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첫 등록금을 내주시겠다고 했고
우리 지은이한테 이제 잘 보여야지. 나중에 나 아프게 되면 잘 부탁해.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꼭 백 배로 갚을게요. 새아빠는 매번 대학 등록금의 절반을 제게 보태주셨고 저는 정형외과 의사가 됐어요. 삼십 년이 지나는 동안 새아빠는 제 결혼식 혼주석에도 앉아주셨고 새가정을 꾸리셨지만 제게 친정아빠로 남아주셨어요. 엄마는 떠났지만 끝까지 함께해준 고마운 새아빠에게 이번에 작은 아파트를 선물해드렸네요. 저 참 잘했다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